세 개의 기둥이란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소금 기둥에 대한 내용입니다. 봉독한 창세기 19장 26절에 보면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봄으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롯의 아내와 롯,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소위 성도라는 사람들, 요즘 말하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는 소돔과 고모라는 그 성은 굉장히 타락하고 음탕한 세속적인 도시였습니다. 너무나도 성적으로 타락해서 동성애가 역사적으로 굉장히 번성했다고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동성애나 이 타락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전염될까 봐 소돔과 고모라 성을 불로 심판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롯의 삼촌이 아브라함이거든요. 하나님께 아브라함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조카 롯을, 내 피부진 롯을 살려주십시오. 빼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천사를 보내서 롯과 그 아내와 세 자녀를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빼내면서 딱 주님께서 당부 하나를 합니다. 17절에 있죠. 뒤를 돌아다 보지 말라. 뒤를 돌아다. 그래서 이 롯과 그 아내와 세 딸들이 여러분 이제 소돔과 고모라에서 나와서 소알이라는 곳으로 막 산으로 도망갑니다. 그런데 산 중턱에 가다가 롯의 아내가 그만 불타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돌아서 바라다 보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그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돌아보지 말라 하는 말을 가슴에 새기지 않았습니다. 아니면 소돔과 고모라성 이제까지 그 살던 그 쾌락과 재산과 친구와 습관들을 버리지 못하고 미련이 있어서 하나님 말씀보다 그것을 크게 마음에 주장해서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구원받지 못하고 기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가면 사해 바다 우쪽에 꼭 사람 모양을 한 형상 큰 소금이 기둥이 하나 있는데 사람들은 저게 옛날 롯의 아내의 기둥이었다라고 가이드들이 말해줍니다. 뒤를 돌아다보지 말라. 이 말은 잘못된 과거를 버려라, 잘못된 친구도 버려라, 잘못된 습관을 버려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2022년을 지나고 이제 2023년을 걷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뒤를 돌아다보지 말라. 여러분, 이 말을 깊이 새겨야 됩니다. 예수님도 누가복음 9장 62절에서 쟁기를 잡고 쟁기질을 하면서 뒤를 돌아보다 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고랑이 뺀들뺀들 삐틀삐틀 좋은 곡식이 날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제가 여러분 늘 반복한 교훈이기도 한데 너무 제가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다 보면 좋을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는데 좋은 과거의 문이 닫히고 어려운 현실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다시피 어쩌면 내 인생의 가장 시련기가 여러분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그 닫혀진 문만 바라다 보며 화가 나오고 사람이 미웠고 막 마음이 괴롭고 낙심한 것입니다. 옛날에 좋았지, 옛날에 이랬는데, 그런 닫혀진 문을 계속 바라다 보면서 잠을 못 들고 불면증에 빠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여러분, 닫혀진 문을 보고 있습니다. 옆에서 문이 열린데 그 문을 못 봅니다. 이거 심리적이고 영적입니다. 환경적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문이 열려도 못 봅니다. 문은 금방 열렸다 닫혔다 하거든요. 찬스가 있어야 되거든요. 열린 순간 보고 탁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요. 왜요? 닫혀진 문만 계속 여기에 너무 많이 바라다 보기 때문에 새로 열리는 문을 못 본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뼈저려 느꼈습니다. 아, 과거에 후회하고 아쉬워하고 여러분 분노하고 여러분 아까워하고 화가 나고 이런 것만 계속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새로운 기회, 새로운 문, 새로운 축복이 온데도 그 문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랬고 그런 사람들이 지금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워슬러 박사라는 미국의 유명한 상담학자가 있습니다. 그 아워슬러 박사가 자기가 직접 실화로 상담한 기막힌 내용을 여러분 상담학 책에 썼습니다. 아담즈 부인이라는 부인이 있는데 외동아들이 죽어서 그 외동아들 무덤에다가 늘 장미꽃을 갖다 일주일에 하나씩 이제 월요일, 토요일이면 갖다 바칩니다. 자기가 좀 몸이 불편하고 아플 때는 우체부에게 돈을 줘서 이제 꽃을 사갖고 오라고 해서, 미국은 사설 우체국이니까 그렇게 매주 토요일마다 40달러, 이제 몇 년 전이니까 40달러, 우리나라 4만 원 정도 되겠죠. 한 송이 꽃 한 송이 5달러, 심부름함 배달한 값 35달러에서 3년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아담스 부인으로부터 우체부 배달하는 사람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며칠, 몇 월 며칠 날 오늘 토요일에 아들 묘지에서 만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묘지로 갔는데 부인이 자기에게 이렇게 그 우체부에게 말하더라고요. 내가 암에 걸려서 1년도 못 살 것입니다. 내가 이제 죽으면 아들 무덤에 누가 꽃을 갖다 줄 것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3만 달러, 어마어마한 돈이죠. 한 3천만 원 됩니까? 몇 년 전이니까 큰 돈을 내면서 나 죽어도 평생 당신이 이 이자만 해도 되고 이제 당신 죽으면 당신 돈 갖고 꼭 토요일 날이면 아들 무덤에다 갖다가 장미꽃 한 곳씩 바쳐달라. 나는 암에 걸려서 이제 곧 죽을 것이다.
그때 이 우체부가 여러분 그렇게 말했답니다. 미세스 아담스. 죽은 자는 이제 부인의 손에서 떠나 하나님 손에 있으니 놔두고 꽃의 묘지에다 꽃을 가져간 것은 부인의 감상일 뿐이지 자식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과거를 꺼내야만 암도 낫을 수 있습니다. 그 미련 때문에 암도 걸린 것입니다. 그 섭섭한 그 후회 한탄 때문에 암도 걸린 것입니다. 미세스 아담스가 유명한 아우슬러 이제 박사에게 상담을 했는데, 아우슬 박사가 정말 그 우체부가 명상담관이라 생각해서 죽을 때까지 이제 그 일을 버리고 작은 새로운 일, 뜨개질이나 뭐 작은 일들을 찾아서 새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꽃을 바치지 않았는데, 그 미련이 있었지만 꽃을 바치지 않았는데, 여러분 놀랍게 미세스 아담스가 여러분 1년이 돼도 안 죽고 건강하게 회복되었다는 상담 실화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잃어버린 과거, 그 아까운 과거 때문에 잠 못 이루고 하다가 불면증에 걸리고 우울증에 걸리고 협착증에 걸리고 수많은 일에 걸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을 알고 이 진리를 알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과거를 다 문을 닫고 이제 닫혀진 과거에 바라보지 않습니다. 앞으로 가려면, 좋은 것을 향하여 가려면 버릴 것이 있어야 됩니다. 잃어버릴 것도 스스로 버려야 됩니다. 그것을 못하면 절대로 아픈 것으로 좋은 것으로 갈 수 없습니다. 혁신이란 말 우리 알죠? 혁신. 혁이란 말은 가죽혁이랍니다. 가죽을 벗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프니까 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혁신해야만 새로워진다는 걸 여러분 아십니까? 혁신하지 않으면, 가죽을 벗기는 아픔이 없으면 속이 썩어버리고 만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생리학에서도 사회학에서도 요즘 유행하는 말이 부분이 망해야 전체가 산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에서 세포는 여러분 우리가 혀 속에 있는 점막 세포는 1, 2이틀이면 세포가 다 바꿔져 버립니다. 그래서 뜨거운 거 탁 대도 한 이틀 정도 되면은 이제 사람 건강에 따라 다르지만 금방 세포가 바꿔져서 치료가 된 것입니다. 피부는 1, 2주면 새 세포가 나버립니다. 뼈도요, 5년, 7년이면 새로 뼈가 옛날 뼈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몸은 다 5년, 7년이면 모든 것들이 다 바꿔집니다.
그래야 건강합니다. 안 바꿔질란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암세포는 절대로 안 죽으려고 합니다. 암세포만 안 죽어요. 그래서 세포가 안 죽으면 암 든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바꿔져야 됩니다. 변화돼야 됩니다. 힘들고 아프지만 바꿔지지 않으면 내 인생 점점 급격히 늙어가고 퇴후하고 낙후되고 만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이 뭡니까? 끊을 것을 끊고 습관도 바꾸고 잘못된 것을 결단하고 내 성질, 내 모습, 내 삶, 내 가치관을 우리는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새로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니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면서 더 좋은 결과를 기다린 것은 바보들이 하는 짓이다 그랬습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똑같이 하지 않고 늘 우리는 옛것이 죽고 부분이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알에서 깨어나는 새는 알 속으로 다시 들어가지 않고 돌아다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롯의 아내에게 되돌아보지 말라, 과거의 습관을 버리라, 과거의 잘못된 것을 끊으라는 말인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고 그렇지 않으면 구원의 산에 이룰 수 없다는 교훈을 우리가 다 명심하고 잘못된 거, 과거 모든 문을 다 닫고 새로움을 향하여 바라보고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창세기 28장에 야곱의 돌기둥 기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형 에서가 받아야 될 장자권을 강탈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형인 에서가 칼을 가지고 죽이려고 하자 집에서 뛰쳐 도망 나와서 어머니 리브가가 소개한 외갓집 멀리 천리길 하란으로 도망을 가는데 그 길이 길도 모르는 천리길 옛날 광야 사막으로 갑니다. 그러다 어느 한 벌판에 딱 있어서 울면서 이제 죽을 줄도 모르는 두려움 속에서 후회 속에서 잠을 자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현몽을 받은 것이죠. 그때 야곱은 그 꿈을 꾸고 울다가 자고 울고 정말 두려워하고 무서워 벌벌 떨면서 자다 광야에서 돌벽에 자다가 얼른 벽에 해던 돌을 세우고 제단을 만들어서 거기다 하나님 앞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이곳에 하나님 교회를 세우고 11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이제 거기서 일어나서 외삼촌 하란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던 때와 듣기 전과 듣기 후가 전혀 야곱의 발걸음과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켜주겠다. 너 축복받겠다. 아무리 환경이 어려도 넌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낫게 해주겠다. 그러면 얼마나 여러분 그것이 힘이 돼요. 대통령이 해도 여러분 우리들 신나죠. 야곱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새 힘을 얻어갖고 하란으로 갔고 정말 기도한 대로 하나님 도우심을 받고 여러분 12 아들을 낳고 큰 가계를 이뤄서 오늘날 이스라엘 나라는 야곱의 이름, 다른 이름 이스라엘 여러분 아버지가 된 것입니다. 야곱이 베델이라는 광야에서 은혜를 받고 새 힘을 얻었고 그 믿음대로 복을 이룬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것이, 교훈할 건 뭐냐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복은 은혜를 받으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우리 마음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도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노벨상을 탄 펄벅 알죠? 대지로. 중국 선교사 딸이었습니다. 엄청나게 고생할 때마다 펄벅의 어머니는 사모였겠죠. 늘 펄벅에 그렇게 말했답니다. 성공보다 은혜가 먼저 와야 된다. 은혜가 먼저 와야 된다. 학교에서 왕따 돌림을 하고 선교사라고 탄압을 받은 그 펄벅이 시무룩에서 밥을 먹지 않는 딸에게 그 펄벅의 어머니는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펄벅아, 행복하자. 행복해야 된다. 행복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싸우지만 행복해야 잘 싸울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해야 된다. 여러분, 이 말을 펄벅이 대지에 썼어요. 그래서 노벨상을 펄벅이 탈 때 수상자들이 이 말을 언급했어요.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으르렁거리고 싸우지만 그런 사람들은 집니다. 행복한 사람이 싸워서 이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벨위원회에서 이 말을 멘트하면서 상을 줬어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싸우지만은 행복해야 잘 싸울 수 있습니다. 행복해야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처럼 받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톨스토이는 행복에는 10명의 자식이 따라다닌다고 그랬습니다. 이 자식 여러분 있는가 보십시오. 그러면 행복합니다. 싸움. 우리도 부부싸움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행복합니다. 이런 자식이 있어도. 미움, 우리도 미워합니다. 분노, 질투, 고난, 슬픔, 이별, 질병, 시기, 그리고 쓰레기 썩는 냄새. 우리 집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집은 행복합니다. 여러분, 톨스토이가 귀한 교훈을 한 말입니다. 여러분, 행복에는 10명에 딸린 자식들이 이런 것들이 있어야 행복하다는 것이지 아무것도 없이 행복하랍니까? 돈만 있으면 no no no, 돈만 있으면 파괴되어 버립니다. 명예만 있으면 떨어져 버립니다. 은혜 받은 자는 삽니다. 고난 중에 있더라도 은혜 받은 자는 살아납니다. 올해 은혜 받으면 여러분 다 회복되고 살아납니다. 그러나 축복 속에 있는 것 같아도 은혜가 고갈되면 그 축복 고갈된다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귀중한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야고보서 1장 17절에 온갖 좋은 것들은 다 하늘 아버지부터 내려온다고 그랬습니다. 올해 우리 성도들 목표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선하게 살자. 여러분 최선을 다하자. 믿음을 지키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둥이 출애굽기에 나타난 불기둥, 구름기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멀고 험한 길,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갈지 알지 못할 때 구름기둥, 불기둥이 하늘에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습니다. 이 구름기둥은 말씀의 상징이고 불기둥은 성령의 상징입니다. 오늘 우리가 천국 가는 길도 모릅니다. 축복 가는 길도 모릅니다. 그러나 가는 길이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은 여러분 갈 수 있습니다. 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자기 계획대로만 하고 자기 깨달음하고 자기 경험으로만 갈라가니까 여러분, 3개월이면 갔던 그 갈 수 있는 길을 40년을 걸려서 돌아갔습니다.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이 불기둥은 우리들에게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얼른 생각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를 가는데 낙타가 더 필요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낙타가 아니라 나침반과 같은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가야 될 방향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할아버지가 공원에서 늦은 밤 앉아 눈물을 닦고 있습니다. 공원지기가 물어봤습니다. 할아버지, 누구세요? 집이 어디세요? 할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내가 누군지 모르겠소. 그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 세계의 위대한 철학자 쇼펜하우어였습니다. 세계 위대한 천재였지만 그는 내가 누군지를 몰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색하다가 철학자니까 공원에 앉아서 다 사다 밤 늦어도 내가 누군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간지를 모르겠는 것입니다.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성질대로, 내 습관대로, 내 버릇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 말씀이란 거울, 성령의 가마라는 거울에 늘 비춰 살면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축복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올해 세 개의 기둥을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되돌아보지 마시고 과거의 닫힌 문 여러분 오히려 가서 밀어 닫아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은혜만 받으면 축복의 전조로, 축복의 징조가 은혜 받으면 오고, 지금 여러분 아무리가 복속에 있어도 은혜 받지 못하면 그것이 고갈되어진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름기둥 불기둥 말씀과 성령의 공고함 따라 살면 우리 목적을 이룰 수 있는 축복의 자리로 이른다는 것을 꼭 믿으시고, 오늘 세 개의 기둥의 교훈이 우리 가슴속에 깊이 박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추워질수록 겨울이 깊어갈수록 더욱 선명해지는 애기 동백. 4천만 송이 애기 동백 찾아 올겨울에도 천사섬 신안으로 섬 겨울꽃 축제. 새하얀 눈꽃 아래로 새빨간 애기동백 사이로 천천히 걸어보는 이 겨울. 가장 따뜻한 겨울을 만나세요. 천사섬 신안 섬 겨울꽃 애기동백 축제.